민지입니다. 휴방 날짜에 찍었는데 휴방 다음날 올릴 거예요. 왜냐, 휴방 다음날이 끝이기 때문. 어쨌든 탈출맵을 할 건데, 탈출맵 내 집을 찾아서 규칙, 치트 금지, 블럭 부시기 금지, 블럭 설치 금지, 카트 제외. 그렇구나. 일 단계 운명의 걸기. 뭐지? 왜 이게 여기 있지? 여긴가봐요. 오씨, 진짜 녀석. 이 단계 쉬운 점프맵. 호잇, 둘, 어? 저기 뭐지? 세이브 중이구나. 호잇, 타잇, 타잇, 짜! 나나나, 나나나, 후앙. 됐어. 삼 단계 쉬운 dropper. 진짜 쉽네요. 위, 아래. 사 단계 또 점프 어비땡. 흐아, 흐아, 흐아. 됐어요. 아, 여기 카드가 있는데 여기 있다죠. 우와, 엔드. 우와. 오, 이렇게 있네요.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. 오, 진짜 없어. 핫. 하이. 재밌네요. 설마 여기에 비밀 상자가 없네. 그래서 일 분인가? 어쨌든 끝.